우리 마음속 들여다보는 시간이죠. 궁금한 심리 Y입니다. 오늘도 심리학자 정혜인 교수 함께합니다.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정혜인입니다.
거기 비 안 오죠?
네, 안 옵니다.
포항은 비가 추적추적 내립니다.
짱짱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비가 저기 추적추적 1시간 동안 내리는 걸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 이것도 무슨 아재 개그 같은 거죠? 모릅니다. <laughs>
예, 추적 60분입니다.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주제 들어가죠. 오늘 뭐 저기 실없는 소리 한번 할라 했더니 실패했네요. <laughs> 자, 오늘 어떤 이야기 할까요?
네, 오늘은 혹시 나의 친구나 파트너랑 다투면서 흔하게 말하는 단어들 때문에 상처받으셨던 기억이 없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예를 들면, 너 왜 나를 가스라이팅해? 라던가, 넌 만사를 회피하기만 하는 회피적인 인간이야. 또 혹은 넌 너무 나르시스틱해. 이런 말들을 들으면 그 말을 들은 상대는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음.
근데 왜 그런 말들을 했을지, 그리고 왜 그렇게 말하면서 상처를 냈을지 질문 드려봅니다.
그 싸울 때 하는 말이라는 거죠?
그렇죠. <laughs>
제 친구들 중에서는 이렇게 고급스러운 단어를 쓰는 친구들이 없어가지고.
아, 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싸우면은 꼭 저기 마음에도 없는 말 이렇게 뾰족하게 했다가 나중에 후회하고 그런 경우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표현을 상대에게 내뱉는 순간들은 행복하고 기분 좋은 때이거나 관계를 좀 더 개선하기 위해서 하는 이야기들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왜냐하면 어떤 작은 일들의 기분이 상해서 이게 사실 병원에서나 들을 법한 임상적인 단어들이거든요.
음.
이 단어들로 꼬리표를 다는 것이 진짜 내가 더 좋은 상황을 만들겠다는 의지를 포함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인 거죠.
아이, 그럼요. 이게 뭐 저기 상황 좋게 하려고 이런 말 쓰겠습니까?
<laughs>
특히 근데 요즘 말씀하신 것 중에 가스라이팅, 이거 요즘 많이들 쓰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한동안 이렇게 트라우마라는 단어가 많이 돌아다녔던 것 같은데, 요즘은 가스라이팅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렇게 너무 쉽게 일상적으로 사용하는데 그 용어를 사용하지 말라는 것은 아니고요.
음.
정말로 잘 맞게 상황에 맞게 또 사용하고 있는지 의심을 좀 한번 해봤으면 합니다.
네.
사실 가스라이팅은 심리적으로 누군가를 조종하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상대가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있지 않을 거라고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음.
어떤 학대적인 관계에서 자주 사용되는 용어이기도 하고요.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영향을 미쳐서 그 말을 들은 사람은 혼란스럽고 불안해서 자신의 판단을 신뢰할 수 없다고 생각하게 만들 것입니다. 만약 청취자분들 중에 그런 말을 들으셨다면 실제로 내가 그 사람에게 조종받고 있었는지 생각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오해했을 수도 있죠.
에이, 설마 뭐. 그죠? 설마 저기 가스라이팅 진짜로 하는 사람이 <laughs> 일상에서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laughs>
오해죠, 오해.
네, 맞습니다. 그런데 또 이런 단어를 계속 쓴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또 그래서 회피적인 성향에 대해서 제가 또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예.
이 회피성이 강한 사람들은 자신의 약한 부분을 드러내는 상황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이상적인 자아에 대한 어떤 기준이 높아서 자신을 평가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괴로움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자신을 약하고 못난 사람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부딪히는 것을 극도로 꺼리고 피하고 그래서 좀 사회공포증을 함께 앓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그런데 왜 나는 나의 파트너를 그런 사람으로 막 만들고 싶어 할까요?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아니 근데 지금 이야기 듣고 보니까 왜 너 저기 나를 가스라이팅해 또 만사를 회피하기만 해 이런 게 그 말하는 사람 속에는 좀 내재되어 있겠다. 저 그 상대에 대한 생각이 말이죠.
네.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하여튼 뭐 그 상대방에게 문제가 있다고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거는 나는 정상이다. 너가 비정상이다.
음, 그렇죠.
사실 여기에서 출발하고 싶기 때문에 이런 표현들을 쓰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아까 좀 전에 말씀하셨던 것 말고 또 흔하게 쓰는 용어들 중에 나르시스틱하다 이런 것도 사실 나르시스틱해? 좀 되게 좋아 보이는 <laughs> 어떤 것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이건 사실 대인관계에서 남을 위할 줄도 모르고 지나치게 모든 것에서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음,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은 비현실적으로 본인이 굉장히 대단한 사람으로 생각을 해서 자기에게 무제한의 능력이나 재화나 권력이나 지위나 아름다움이나 이런 것들이 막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또 어쩌다가 이러한 목표가 달성이 되어져도 만족을 못하고 더 큰 목표가 달성되지 못하고 됐다고 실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이런 비판의 이야기를 듣게 된다면 상대방에 대한 어떤 무관심과 분노로 인해서 상대를 막 모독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청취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하고 계신다라고 하면 이건 조금 약간 무섭다라는 생각도 저는 좀 듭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나르시스틱한 사람의 특징이 다른 사람이 비판이라든가 뭐 조언을 한다든가 하면은 네가 뭘 안다고 그러면서 무관심을 보이거나 분노를 표하거나 이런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이거 이런 사람 꽤 있는데 제 주변에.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보통 사람 이러겠어요. 예.
사실 쭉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얼마나 해서는 안 될 표현들을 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나의 파트너를 정말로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고 있지는 않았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깊은 유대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친구나 연인 관계에서 우리가 이런 말을 듣는다면 편하고 좋게 느낄 수는 없기 때문이죠.
아유, 이런 말은 그럼요, 안 해야죠. 우리는 그냥 뭐 무심코 이렇게 툭툭 던지거나 아니면은 앞에 말씀하신 것처럼 일상적으로 이런 말이 사용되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데 그런 말 들으면은 괜히 기분 나쁘고 둘 관계도 서먹해지고 그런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이 나르시스틱하다, 뭐 회피적이다, 이런 모든 단어들을 사실 나르시스틱을 조금 더 병리적으로 한다면 모든 사람들을 에서 두루뭉술하게 표현하고 있지만 이거는 자기애성 성격장애이다라고 이렇게 진단을 받을 만한 용어이고요.
예, 예.
회피적인 성향도 회피성 인격장애야 뭐 이렇게 또 진단 내리기도 하고요. 또 가스라이팅이라고 너무 쉽게 하지만 상대를 조종하는 가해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그러네요. 오늘 저기 말씀하신 세 가지가 다 일상에서는 그냥 화난다고 쓰면 안 되겠어요.
네, 맞습니다. 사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용어는 어떤 특정한 커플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었고 그 커플들은 이 단어를 싸울 때마다 계속 계속 사용하면서 사실 이혼에까지 이르게 됐거든요.
음. 예, 예.
네, 그러면서 제가 사람을 이 존중하는 관계, 좋은 관계 안에서 이 단어들이 얼마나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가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것을 가져온 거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원래 관계 안에서는 용서나 이해를 잘 합니다. 그리고 또 모든 사람들은 당연히 실수를 하죠. 근데 내 파트너를 상처를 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면 조금 더 한 발 물러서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고, 진짜 그 말 그 순간에 했었어야 됐을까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내가 그런 말을 던지지 말고 아침까지 기다릴 수는 없었나? 이렇게 부적절한 단어들로 모욕을 주려고 했었던 것이 정말로 옳았었나? 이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 오늘 깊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네, 뭘까요?
누가 저한테 이런 오늘처럼 뭐 회피적인 뭐 아니면 뭐 가스라이팅, 나르시스틱 이런 말을 한다 그러면 야, 앉아봐 그러고는 너 이게 무슨 뜻인지 말해봐. <laughs> 그렇게 괴롭힐 겁니다, 저는.
<laughs>
자, 오늘 이야기 정리해 주실까요?
네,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가져온 것은 정신건강 용어가 남용되는 게 일상적인 관계에서 굉장히 반생산적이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기 때문이고요. 작은 일들에 기분이 상했다고 이러한 용어들로 이 파트너에게 꼬리표를 붙이는 것을 멈춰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러한 낙인을 다는 것은 사실 일탈자라는 꼬리표이기 때문에 본인의 정체성이 흔들리게 되어지고 나 그러면 일탈해도 상관없겠는걸 하면서 일탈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나의 파트너가 정말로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라지 않으신다면 먼저 좀 기다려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함부로 그 누구라도 너무 편하게 너는 어떤 사람이야 라고 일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 주변에도요.
네.
저기 그런 사람 있어요. 너 T지? 라는 사람. <laughs> 자, 오늘 궁금한 심리와이 오늘도 심리학자 정혜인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laughs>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